자, 크리스마스 애들 선물 댄 아란. 뭐 이 주머니에 넣어준다고? 아이고, 의상까지. 산타 의상, 루돌프 의상. 어이구, 엄마가 그냥 이게 뭐야.
파우더요.
파우더.
파우더, 소감 파우더, 장어 파우더, 황태 파우더, 연어 파우더, 참치 파우더.
참 가지가지 한다. 자, 뉴트리나.
하나는 아이, 눈, 하나는 관절.
그리고 간식. 이놈들 아주 신났겠구만. 신났어 이놈들이.
여기다가 담아줄 거예요. 댕댕이 선물.
다 못 들어가요 아줌마.
댕댕이 선물. 댕댕이 이거 선물. 엄마 크리스마스 선물. 아란이 거도. 아란이 것도 선물. 이것도 선물. 아련이 선물. 이렇게.
<laughs> 그래 그래 그래, 애들 선물이다. 꽉 찼다, 꽉 찼어.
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줄 거예요.
자, 여러분도 메리 크리스마스 준비 잘 하시고 메리 크리스마스. 이제 애들한테 가야지.
네, 가요. 옳지, 기다려.
자, 댄댕이 메리 크리스마스 산타 되셨어.
메리 크리스마스.
<laughs> 아이고 이뻐라.
아란.
자, 여기 루돌프도 메리 크리스마스.
메리 크리스마스. 크리스마스.
<laughs> 아이고 이뻐라.
옳지. 이뻐. <laughs> 계속.
아니 먹어. 그래, 선물.
아란, 아란 이거 아란 선물.
자, 이거 그렇지.
이거 데니 선물.
<laughs> 애들 다 받았어.
네.
마음으로 받았어 지금. 저 위에는 저거 벗겨주자 이제.
아니에요, 저렇게 하고 그냥 먹게 냅둬요.
<laughs> 자, 여러분도 언제나 항상 오늘 즐거운 메리 크리스마스 되세요. 아이고 이뻐라.
안 돼. 산타 할아버지는 우는 아이에겐 선물을 안 주신대요.
<laughs> 덩치가 너무 커.
산타 할아버지는 안 주신. 댕댕이 맛있어? 엄마 선물 맛있어?
아라이는 맛있어. 누들프.
산타 할아버지. 댕댕이 산타 할아버지. <laughs>
아이고 이뻐라 이놈들. 어? 올겨울도 마지막까지 건강하게 잘 지내라. 산타 할아버지. 댄산타. 댄산타.
댕댕이야, 우리 망년회 또 하자.
<laughs> 망년 하지마. 무슨 망년회 소리고. <laughs>
망년해야지, 우리끼리. 그치, 댕댕. 엄마가 케이크 사줄게.
자, 오늘은 크리스마스로 애들한테 옷도 한번 입혀서 잠깐 찍었고, 간식 선물 그리고 영양식 선물 오늘 마쳤습니다. 그 이름은 산타는, 자, 산타 안녕. 아란이도 안녕.